LM-D302K 호출번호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M 버튼을 3초 누릅니다. M 버튼을 눌러 F1 설정에 들어갑니다. 숫자 0이 표시됩니다. 3번 호출기를 15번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올림 버튼, 내림 버튼을 사용하여 호출 번호를 설정합니다. 내림 버튼을 눌러 호출 번호를 하나 감소시킵니다. 3번 송신기를 누릅니다. 변경하려는 호출 번호 15번이 2초간 점멸합니다. 2초 동안 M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점멸하는 것이 멈춥니다. M 버튼을 누릅니다. M 버튼을 누르면 송신기의 원래 번호 3번이 표시됩니다. 다시 M 버튼을 누릅니다. M 버튼을 누르면 송신기의 번호는 15로 변경되고 16번이 표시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나머지 호출기를 변경하거나 M 버튼을 눌러 F1 메뉴로 돌아갑니다. 설정이 완료되었으면 전원을 끄고 다시 켜주십시오.